차갑고 딱딱한 시멘트 바닥에 앉아있는 댕댕이, 오른쪽 앞발 일부가 잘린 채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에 구조자의 마음은 미어졌습니다. 그 애처로운 모습이 담긴 영상을 본 구조자는 망설일 틈도 없이 녀석을 찾아 나섰습니다. 멀리서 이 아이의 모습이 보이자 구조자의 마음은 더욱 조급해졌습니다. 그의 몸에 새겨진 상처는 영상으로 보던 것보다 훨씬 깊고 충격적이었죠. 구조자는 이 아이를 데리고 곧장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도 상처를 보시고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곧바로 진행된 엑스레이 촬영에서 녀석의 뼈에 깊게 박힌 상처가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누군가 일부러 날카로운 것으로 이 아이를 해쳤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렇게 착하고 온순한 댕댕이가 어째서 이런 끔찍한 상처를 입어야 했을까요? 이 아이를 위한 시간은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감염을 막기 위해 급히 수술을 결정한 구조자는 녀석의 이름을 맥스라고 지어주며 불안에 떠는 그를 다독였습니다. 맥스, 조금만 참아줘. 꼭 잘 될 거야. 힘내자. 그 말에 맥스는 알아들었다는 듯 구조자를 바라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세견주의 마음을 더욱 찢어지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맥스를 꼭 지켜주어야 한다는 강한 결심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마취가 풀리자마자 맥스는 극심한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아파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끙끙 앓는 녀석을 견주는 밤새 옆에서 지켜주었습니다. 맥스가 눈을 뜰 때마다 견주는 그의 곁에 자신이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제야 맥스는 조금씩 마음을 놓으며 회복실에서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맥스를 위해 정성껏 준비한 밥을 보며 녀석은 이전과는 다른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밥을 허겁지겁 먹는 그의 모습에 견주는 안도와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후 맥스는 놀라운 속도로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맑은 날에는 함께 바깥으로 나가 마음껏 뛰어놀았고 견주 옆에 기대어 셀카를 찍기도 했습니다. 잔디에 앉아 시간을 보내고 또 다른 친구들을 만나 함께 어울리며 그동안 잃어버렸던 웃음을 되찾는 듯했죠. 마침내 실밥을 푸는 날, 견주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상처로 곪았던 자리가 새로운 살로 채워지고 맥스는 다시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견주는 이 아이에게 인사를 가르쳐 주었는데 녀석은 여전히 다쳤던 다리를 먼저 내밀곤 했습니다. 다친 다리를 내미는 그 모습이 안쓰러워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스는 꿋꿋하게 세 다리로 뛰어다니며 자신만의 삶을 씩씩하게 살아갔습니다. 맥스를 위해 특별히 제작한 휠체어를 선물했지만 녀석은 아직 조금 어색해하는 듯했습니다. 그래서 견주는 맥스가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작은 마당이 있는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그곳에서 맥스는 수많은 친구들을 만났고 처음에는 낯설어했지만 이내 적응하며 새로운 가족들과 어울렸습니다. 견주는 맥스가 이곳에서 평생 행복할 것을 압니다. 비록 말은 하지 못하지만 이 아이는 견주의 마음을 그리고 우리들의 사랑을 분명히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이 상처받은 작은 영혼에게 진심 어린 사랑을 건네는 것, 이것이 바로 구조자인 견주가 삶에서 찾은 가장 큰 기적입니다.